찍으라니까?
네, 안녕해줘, 얘들아.
브이로그 찍을
안녕. 오류고. 와, 현역들. 수능 잘 봐, 얘들아. 준비물들. 현재 시각 어, 아홉 시 오십구 분. 잘 거야. 내일 오류고등학교 집에서 삼십육 분 거리 일곱 시 전엔 나가야 된다. 오늘 지금 생각보다 작년보다 별로 안 떨려서 뭐지? <laughs> 왜 이렇게 안 떨리지? 아무튼 잘 자요. 이상 일어났다.
아빠 사무실은 이렇게 찍지나.
응. 우리 엄마는 어딨지? 엄마, 아빠, 예진아 어딨니?
야, 이렇게 들어가야겠다, 이거.
아, 이것만 있어, 이것만.
어, 여기.
가자. 엄마는? 저기 있다. <laughs> 노란 모자가 아주 튀네.
어, 계단, 계단 조심.
여기서 몇 사람 넘어졌다.
진짜?
어, 계단 때문에.
그럴만도 하네.
아니, 저기다가 계단을 저렇게 만들어 놓냐?
그러게.
바보들 아니야?
그러게. 우리 차 어딨어?
뭐 먹지? 저, 저녁?
아, 바깥에서 먹고 싶어, 얘들아?
언니 먹고 싶은 거.
몰라, 나 딱히 먹고 싶은 게 없네.
닭갈비.
닭갈비? 닭갈비 싫어. 아름다운 맛.
편집 잘했지?
응.
훈련소 갔다 오면 짜장면 먹고 싶다고.
짜장, 짜장, 짜장면, 짜장, 짜장, 짜장면. <laughs> 어떡하지? 아, 채점하기 싫다. 어? 등급컷이 왜 이렇게 높지? <laughs> 아, 등급컷이 굉장히 높네. 어? 아, 순화는 좀 낫네. 다행이다. 아, 어떡하지? 좀 채점하기 싫어. 어떡하지? 그래, 채점하자. 채점할게요. 자, 일단 아랍어 먼저 눌러보겠음. 두근? 아, 아직 아랍어는 답이 안 떴구나. 그렇다면 국어. 음, 뭐 이 정도면 그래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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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? 어? 어, 그래. 음, 어, <laughs> 그랬구나. 음, 그래? 뭐 그럴 수 있지? 오케이. 아, 어, 아직 사탐은 하나도 안 떴네? 자, 망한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아, 다행이다. 등급컷만 안 내려가면. 뭘 틀린 거야, 또! 수학! 아, 진짜 짜증나네. 그래. 그래, 뭐. 그러면 탐구가 무조건 잘 나와야 되는데. 탐구가 무조건 잘 나와야 돼. 어, 그래도 성대 맞췄고, 성균관 맞췄고, 중앙대가 뭐 몇이더라, 최저가? 그래, 외대 맞췄고. 아, 나 진짜. 아, 탐구가 무조건 잘 나와야 되는데? 아, 탐구 근데 잘 안 나올 것 같아. 잘 못, 못 찍은 것 같아. 아, 중앙대 어딨지? 어, 삼합 육? 탐구 평균? 반올림 어떻게 하지 얘네? 아, 그래 최저는 맞춘 것 같다. 진짜 어이가 없다. 뭘 틀린 건지도 모르겠어. 물론 끝까지 모를 겁니다. 원래 수능 오답은 안 하는 거거든. 하하하하. 아! 빨리 탐구 결과 났더라. 아. 그럼 전 망했으니까 이만. <laughs>